안녕하세요. 게임을 다 깨고 하는 리뷰 헌터TV 헌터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얼마 전 플레이스테이션 4 플랫폼에 용과 같이 세븐과 함께 출시되어 2020년을 뜨겁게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임인 반다이사의 드래곤볼 Z 카카로트입니다. 드래곤볼 시리즈는 반다이에서 사골처럼 우려먹어서 사실 새로울 게 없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시장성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기에 딱히 이번 작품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용과 같이 세븐과 함께 구매하기로 결심했던 이유는 지인의 추천으로 게임 정보를 찾아보던 중 이번 작품의 경우 매번 출시하던 대전 액션 장르에서 벗어나 액션 RPG 장르로 출시한다고 하였기에 또 속는 셈 치고 구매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세대들은 드래곤볼이나 슬램덩크를 보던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같은 30대가 느끼는 감성을 공유하기는 어렵지만 저와 같이 이 게임을 구매한 30대라면 손오공만 봐도 가슴이 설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아주 만족하게 플레이했습니다. 일부 유저들의 경우에는 게임이 너무 쉬워 형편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모든 게임을 몬스터헌터나 GTA처럼 만들 필요도 없고 또 그게 모든 사람의 취향을 맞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만화를 원작 베이스로 제작된 게임의 포맷은 한정적인 부분이 있기에 그런 것을 감안하면 상당한 수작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드래곤볼 시리즈가 가져갈 수 있는 장점 중 하나가 컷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컷신의 삽입이 스토리와 전투에 적절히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드래곤볼 만화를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게임을 하면서 마치 애니메이션을 감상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게임의 전체적인 볼륨이 생각보다 작아서 트로피 공략까지 포함하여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 시간은 55시간 내외입니다. 물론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구현되지 않는 극장판 스토리나 후속 스토리들의 보완을 통하여 볼륨이 늘어나겠지만 공식적인 게임의 볼륨은 조금 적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사이드 스토리도 조금 보강이 필요한데요. 게임 내내 캐릭터 간 커뮤니티 구성을 통하여 강해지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지만 사이드 스토리 자체가 조금 재미있게 느껴지진 않아서 이런 과정은 조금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드래곤볼 같은 시리즈가 게임으로 만들어질 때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나 단점은 바로 스토리겠죠. 아무래도 워낙 유명한 만화를 기초로 하다 보니 이미 확보된 팬들이 많이 있고 또 그런 고정적인 팬층의 구매를 유도할 수 있지만 사실 신규 고객을 유치하는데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많이 알려진 스토리이기에 신선함을 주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러한 부분을 다 고려하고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워낙 토리야마 아키라 선생의 만화는 탄탄함이 있어서 다시 보더라도 감동하며 감상할 수 있기에 구매 요소는 충분합니다. 디자인 작화는 깔끔하게 잘 정리된 느낌입니다. 기존 시리즈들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시리즈는 부담스럽지 않게 색감과 표현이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 표현이면 충분히 원작이 갖고 있는 분위기를 거슬리지 않는 선에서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스토리 부분을 추가로 이야기하자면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원작 스토리를 구현하다 보니 게임의 볼륨이 작아서 필수적으로 극장판이었던 브롤이나 GT 등의 후속 작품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어떻게 재미를 줄지 기대가 됩니다. 시스템에 있어서는 아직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일단 게임의 특성상 잦은 맵 이동을 요구하는데 맵을 이동할 때마다 제가 SSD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시간의 로딩 시간을 할애해야 했습니다. 또한 나중에 문제이긴 하나 손오공의 경우 마지막 기술 중에 하나인 극대 원기옥을 사용할 시 프레임이 상당히 끊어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자동 저장 부분도 좀 개선이 필요한데요. 컷신으로 넘어가는 부분에서 자동 저장이 걸릴 경우 화면이 멈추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로딩이 잦은데 분위기상 중요한 컷신에서 자동 저장으로 인하여 화면이 멈추어 있으면 조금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이런 발적화가 조금 점수를 까먹었습니다. 앞으로 타임머신 등의 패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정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같이 보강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이드 스토리가 아차하는 사이에 놓칠 수가 있어서 게임 진행간 계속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혹시 이런 부분을 팝업 형식으로 알림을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트로피는 정말 쉽습니다. 딱히 사이드 스토리 관련 트로피도 없고 이걸 놓치더라도 트로피 공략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기본 스토리를 쭉 밀고 커뮤니티 및 몇 가지만 신경을 써서 진행해 주시면 제가 상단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55시간 내외로 플래티넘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트로피를 획득하고 나면 왠지 게임을 다 플레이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쉽게 만들지 않았나 싶긴 하지만 이게 또 나름대로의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트로피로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반다이의 배려는 아닐까요? 생각해보니 반다이 게임은 슈퍼로봇 대전도 그렇고 트로피에 관해서는 관대한 것 같습니다. 그나마 슈퍼로봇은 2회차를 강요받는데 드래곤볼 Z 카카로트의 경우에는 1회차 플레이로 모든 게 해결될 정도로 간단합니다.